아토피에 좋은 음식. 아토피는 유전적 요인에 의해 발생하기도 하며 환경호르몬, 미세먼지 등 환경 유해인자로 발생하는 질환이기도 합니다. 아토피를 앓고 있는 분들은 심한 가려움, 피부 병변 등으로 인하여 괴로움에 시달립니다. 심한 환자들은 일상생활에도 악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또한 아토피로 인해 우울증을 앓게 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같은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 아토피에 좋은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1. 율무. 아토피를 앓고 계시는 분들은 가려움을 느껴 피부를 심하게 긁습니다. 참지 못하고 계속 긁다 보면 피부에 열감이 생기기 때문에 뜨겁고 염증이 더 날 수 있습니다. 율무에는 페놀성 물질들이 함유되어 신체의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염증을 해소하고 열감을 줄여줍니다. 2. 토마토. 아토피 증상이 심할 때는 피부의 건조감과 가려움이 지속됩니다. 이 같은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 아토피에 좋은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토마토 속에는 라이코펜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피부 합병증을 막아준다 합니다. 또한 토마토는 각종 비타민이 풍부한 식품이기 때문에 몸속에 쌓이는 각종 노폐물의 배출까지 도와줍니다. 3. 양배추. 위에 좋은 음식으로 널리 알려진 양배추도 아토피에 좋은 음식입니다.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주기 때문인데요. 양배추의 카로티노이드 성분은 신체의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 효과가 뛰어나 각종 알러지 요인에 의해 아토피 증상이 악화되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4. 된장. 된장은 대표적인 발효식품으로 비타민 B와 비타민 K 등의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같은 성분들은 건강에 이로운 효과를 내는데 실제로 남여 성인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된장과 같은 발효식품을 충분히 섭취한 사람들은 아토피의 위험성이 낮아졌다고 합니다. 5. 당근.
독소를 제거하고 활성산소를 막아주는 당근도 아토피에 좋은 음식입니다. 당근에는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가 들어있으며 피부에도 좋은 영향을 준다 합니다. 아토피 환자들은 면역체계가 약하기 때문에 면역력 강화에 신경을 써야 하는데 당근은 면역력 증가에 도움이 되어 좋습니다. 여기까지 아토피에 좋은 음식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아토피는 쉽게 완치되지 않는 만성질환입니다. 아토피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채소와 같은 신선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을 권하며 생활습관과 식습관을 개선해 나가면 증상이 악화되는 것을 조금이나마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